지난 백 년 넘는 시간 동안 세계는 하나의 거대한 제국의 그림자 아래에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입니다. 금융기술, 문화, 군사에 이르기까지 미국은 지구 곳곳에 자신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지금 판이 바뀌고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이 변화의 분기점이 이천이십육 년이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한때 세계의 공장이라 불렸던 나라가 이제는 전 세계 권력의 중심에 오르려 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중국입니다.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성장 속도와 동아시아에서 아프리카까지 영향력을 확장하려는 야망을 통해 중국은 전통적인 무기나 핵폭탄 없이도 세계 질서를 다시 짜고 있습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도구는 바로 제조 데이터 자본 그리고 기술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단지 국내 총생산, 즉 지디피만으로 국가의 힘을 판단하고 있다면 훨씬 더 깊은 진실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진짜 권력은 세계가 따라야 할 게임의 룰을 누가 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을 전 세계 패권 국가로 이끄는 다섯 가지 거대한 엔진과 그 꿈을 무너뜨릴 수 있는 세 개의 지뢰밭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제 질문은 중국이 미국을 앞지를 수 있을까가 아닙니다. 질문은 바로 언제, 그리고 어떻게 이천이십육 년이 그 역사적 순간이 될 수 있는가입니다. 글로벌화 시대에서 제조업은 권력의 근간입니다. 하지만 그걸 장악할 수 있는 나라들은 많지 않습니다. 중국은 조용히 세계의 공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더 이상 단순한 공장이 아닙니다. 그들은 설계자이고 조정의 중심이며 글로벌 공급망의 지도를 다시 그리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제조는 총도 폭탄도 필요 없는 지정학적 무기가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중국은 전 세계 산업 생산 가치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되며 여전히 세계 최대 제조국입니다. 이 수치는 미국의 약 열다섯 퍼센트와 비교하면 거의 두 배에 달합니다. 이 말은 곧 전 세계에서 소비되는 모든 세계 제품 중 하나 이상은 완제품이든 부품이든 중국의 생산 라인에서 나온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중국의 제조력은 단지 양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힘은 전략적인 전환에 있습니다. 값싼 바츠 하청 공장에서 이제는 글로벌 제조의 두뇌로 거듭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날 중국은 단순히 물건을 만드는 것을 넘어서 공급망을 운영하고 원자재를 통제하며 제품을 설계하고 나아가 전기차, 통신, 재생에너지 같은 핵심 산업 분야에서 기술 표준까지 설정하고 있습니다. 비야디, 캐티엘, 화웨이, 하이얼과 같은 기업들은 과거엔 저가형 모방품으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생태계를 설계하는 주체가 되었습니다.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 핵심 기술부터 서비스 생태계까지 모두 포함하는 전체 시스템을 말이죠. 그리고 이 변화가 가장 뚜렷하게 드러나는 분야가 바로 전기차 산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국의 자동차 수출은 계속해서 폭발적인 성장을 이어가고 있으며 특히 전기차 분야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 기업들은 배터리 분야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 캐티엘과 비야디는 전 세계 전기차 배터리 총 설치량의 오십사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백칠십구 점 삼 기가와트시의 배터리를 설치했습니다. 이 같은 속도라면 중국은 단순한 자동차 수출국이 아닌 전기차 가치 사슬의 핵심 구조를 장악하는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중국 내 기업인 비야디는 계속해서 수출을 확대하고 있으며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의 주요 브랜드들과 정면 대결 중입니다. 동시에 캐티엘은 전 세계 자동차 제조사들의 주된 배터리 공급원으로 자리 잡았고, 이는 곧 다국적 자동차 브랜드들이 국제 전기차 시장에 참여하려면 이 회사의 배터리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중국 로컬 기업인 비야디는 단순히 중국 내에서뿐 아니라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시장에서도 테슬라와 당당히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중국 배터리 기업인 캐티엘은 현재 전 세계 전기차 배터리의 거의 절반을 공급하고 있으며 전 세계 전기차 산업의 생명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힘은 제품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자동차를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차량 운영 소프트웨어, 전기 충전소, 배터리 솔루션, 전자결제 시스템까지 함께 만듭니다. 즉, 중국은 제품이 아닌 생태계를 판매하는 셈입니다. 그리고 생태계를 지배하는 자는 곧 소비 행태를 지배하는 자입니다. 미국과 유럽연합이 중국산 전기차의 홍수를 막기 위해 관세 장벽을 세우는 동안 중국은 전략을 전환합니다. 헝가리, 브라질, 멕시코, 태국 등지에 공장을 세우는 것이죠. 이천이십육 년에 헝가리산으로 표기된 자동차가 있을 때 그 부품은 백 퍼센트 중국산일 수 있으며 소프트웨어는 광저우의 서버에서 업데이트되고 배터리는 캐티엘에서 출고된 것일 수 있습니다. 이제 승부는 누가 더 많이 생산하느냐가 아니라 누가 전체 공급망을 조율할 수 있느냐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선에서 중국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서방 국가들에게 더 큰 문제는 공장을 베트남, 인도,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로 이전하면서 중국에서 벗어나려 해도 핵심 공급망 희귀 자원부터 최종 장비까지 여전히 중국 손에 있다는 점입니다. 베트남에서 조립한 노트북 한 대에 광둥산 메인보드, 선전에서 생산된 외장 케이스, 중국 내 기업이 만든 반도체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한 태양광 발전소는 장수성에서 제조한 패널 없이는 작동할 수 없습니다. 세계는 자신들이 중국 의존을 줄였다고 믿지만 실상은 의존의 형태만 바뀌었을 뿐 영향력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동시에 중국은 점점 더 가치사슬 상위 단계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포브스 글로벌 이천, 즉 이천이십사 년 포브스 글로벌 이천 기업 리스트에 따르면 중국은 전 세계 열다섯 개 주요 제조 분야 중 은행, 에너지, 부동산, 운송을 포함한 세 개 이상 분야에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상위 세 국가 중 하나로 올라섰습니다. 예전에는 중국산 제품이 애플, 삼성, 델 등의 수익으로 이어졌다면 이제는 중국 대기업들이 그 이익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시점에서 진짜 권력의 이동이 시작됩니다. 누가 가장 많이 수출하느냐가 아니라 누가 없이는 세계가 생산 자체를 못하느냐가 패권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중국의 제조력은 이제 얼마나 많이 생산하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핵심 연결고리를 통제함으로써 어느 나라든 발전하려면 그들이 만든 공급망을 은근히 허락받아야 하는 구조를 만들어낸 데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이 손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은 브랜드가 무엇이든 중국이 설계한 반도체를 탑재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터리는 중국 공장에서, 부품은 여섯 개 산업성에서, 조립은 베이징의 일대일로 자본이 들어간 나라에서 이루어졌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총과 폭탄으로 세운 패권이 아닙니다. 거부할 수 없는 경제 논리로 이루어진 패권입니다. 중국은 이 의존 구조를 기본값으로 만들고 있으며 세계는 점점 그런 새로운 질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총소리도 전함도 없이, 그러나 모든 생산 활동에는 하나의 나라 흔적이 남는 세상 말입니다. 만약 제조가 중국 권력의 심장이라면 투자 자본과 인프라는 그 영향력을 세계로 퍼뜨리는 혈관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중국은 단순히 상품만 수출한 게 아닙니다. 그들은 도로, 철도, 항만, 발전소를 함께 수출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르는 것은 경제적 영향력, 금융 규칙, 정책 방향이었습니다.
중국은 이것을 이렇게 부릅니다. 일대일로 구상, 영어로는 비알아이, Belt and Road Initiative. 하지만 이 부드러운 이름 뒤에는 현대사에서 가장 강력한 지정학적 영향력 확대 도구가 숨겨져 있습니다. 전쟁도 총알도 필요 없이 대출과 설계도만으로 충분합니다. 거대한 영향력 네트워크가 퍼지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초 기준 전 세계 백오십 개 이상의 국가와 서른두 개 국제기구가 비알아이 협약에 서명했습니다. 이 국가들은 전 세계 인구의 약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세계 총생산, 즉 지디피의 절반 이상을 구성합니다. 중국은 다음과 같은 업적을 세웠습니다. 천조 달러, 즉 일조 달러 이상의 인프라 투자를 단행했고 이만 킬로미터가 넘는 철도 백 개 이상의 항만 수백 개 산업단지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력은 아시아, 아프리카, 중동, 남미, 동유럽까지 서방이 과소평가했던 모든 지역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원조가 아닙니다. 이것은 전략적 지렛대입니다. 한 국가가 철도 건설을 위해 중국 자본을 수령하면 중국산 자재를 사용하고 중국 업체를 고용하며 중국 엔지니어를 써야 합니다. 돈은 외부로 나간 듯 하지만 다시 베이징으로 돌아오고, 그러나 그 영향력은 영원히 현지에 남습니다. 당신이 도로를 건설할 때 당신은 물류의 흐름과 영향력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지정학의 지도에서 길을 그리는 자가 방향을 정하는 자입니다. 파키스탄의 과다르항, 스리랑카의 함반토타항, 중국, 라오스, 태국을 연결하는 철도 노선을 보십시오. 이것들은 단순한 물류 거점이 아닙니다. 이들은 중국에게 전략적 닻이 되어줍니다. 미국의 남중국해와 인도양에 대한 통제를 우회하고 위기나 전쟁 발생 시에도 서방에 의존하지 않는 새로운 무역 통로를 마련하는 것이죠. 중국이 건설한 항만, 철도, 물류 경로는 단지 상업적 목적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향력을 보급하는 정치적 거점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워싱턴이 무역 밸브를 잠그더라도 베이징은 이미 대체 가능한 지도와 경로를 보유한 상태입니다. 제품 데이터 기술을 다른 누구의 허락 없이도 계속 수출할 수 있게 말이죠. 일대일로는 단순한 인프라가 아니라 새로운 방식의 금융 지렛대이다. 가장 정교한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중국은 원조를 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조건부 신용, 즉 대출을 제공합니다. 돈을 그냥 주는 게 아니라 건설 자금으로 빌려주며 명확한 조건을 겁니다. 중국 건설사를 써야 한다, 한다 중국산 장비, 소프트웨어 기술을 사야 한다. 그리고 가장 핵심은 베이징이 통제할 수 있는 결제 메커니즘을 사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중국은 자국의 통화인 위안화와 국경을 넘는 결제 시스템을 점진적으로 신흥국 경제권에 심어넣고 있습니다. 중국은 단순히 금융게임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결제 질서 자체를 다시 쓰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중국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준다. 서방이 늘 강조하는 민주주의, 투명성, 시장 자유는 대체로 정치적 조건이 붙습니다. 반면 중국은 제도 개혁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아프리카, 중동, 동남아시아의 많은 국가들에서 중국은 도덕이 아닌 속도와 실용성 때문에 선호되는 파트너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가 미국 달러의 시대였다면 이십일 세기는 조용하지만 위협적인 새로운 경쟁자의 부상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위안화 그리고 서방이 만든 브레튼우즈 체제와 독립적으로 운영되는 중국식 금융 생태계입니다. 미국 달러, 한때 무적이었던 소프트 무기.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 달러는 단순한 통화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계를 지배하는 도구였습니다. 현재 전 세계 거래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달러로 결제됩니다. 국제 결제 시스템인 스위프트, 즉 스위프트는 서방이 운영하며 모든 대형 거래가 이곳을 거쳐야 합니다. 미국은 단 한 번의 클릭만으로 전 세계 누구의 자산이라도 동결시킬 수 있습니다. 돈의 흐름이 자신들의 시스템을 거친다면 말이죠. 이 때문에 미국 달러는 오군데 없는 금융 제국이라 불립니다. 하지만 만약 세계가 더 이상 미국 달러에 의존하지 않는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중국은 병렬 금융 생태계를 구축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중국은 CIPS, 즉 스위프트와는 독립된 국경 간 결제 시스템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복제판처럼 보였지만 이천이십사 년 기준 씨아이피에스는 백십 개국의 천삼백 개 이상 금융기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국, 러시아, 이란, 파키스탄 간의 무역 거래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씨아이피에스로 전환되었습니다. 특히 일대일로 사업 안에서 중국은 많은 국가에게 위안화나 베이징이 통제하는 신용구조로 결제할 것을 요구합니다. 중국 인민은행은 이미 사십 개국 이상과 양자 통화 스와프 계약, 즉 통화 교환 협정을 체결했으며 이는 달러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전략입니다. 하지만 진짜 결정타는 아직 미국도 시도하지 못한 무기입니다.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디지털 통화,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중국에서는 이엠이라 불리는 새로운 화폐입니다.
이것은 비트코인이 아닙니다. 분산형이 아니며 이씨아이 즉 디지털 위안화는 중국 정부가 직접 통제하는 디지털 화폐입니다. 바로 그것이 이 화폐의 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반 기준 이씨엔와이는 이미 서른 개 이상의 대도시에서 시험 운영되었고 전자지갑은 삼억 개 이상 개설되었습니다. 이는 국제 상거래 결제 시스템, 특히 일대일로 거래에 통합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여러 국가들이 중국산 수입품 대금을 이씨엔와이로 직접 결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서방이 두려워하는 것, 데이터 파수, 자금 흐름 통제. 중국이 디지털 위안화와 전자지갑을 수출하면 단지 화폐만 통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업부터 소비자까지 모든 거래 데이터를 통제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서방이 직면하게 될 세 가지 주요 위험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제 금융 흐름을 감시할 수 있는 능력 상실, 이란, 러시아와 같은 국가에 가했던 경제 제재 수단 상실, 세계 통화 가치 책정의 독점 권한 상실, 그리고 서구 국가들이 아직도 개인정보 분권 관리 구조를 두고 논쟁하고 있는 사이에 중국은 엄청나게 빠르고 집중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각국이 이 생태계에 익숙해지면 그들은 스스로에게 질문하게 될 겁니다. 왜 미국 달러를 써야 하지? 왜 스위프트를 거쳐야 하지? 왜 워싱턴의 허락을 받아야 자금을 조달할 수 있지? 그 질문이 반복되기 시작하면 달러 제국의 의무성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전쟁에서 승리하는 자는 무기를 가진 자입니다. 그러나 평화 시기에 규칙을 다시 쓰는 자는 화폐를 통제하는 자입니다. 중국은 지금 글로벌 금융의 새 교과서에서 서문을 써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미국 달러가 유일한 제왕이 아닌 새로운 질서의 서막이 열리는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세계가 여전히 자유와 안정, 투명성과 효율성 사이에서 논쟁을 벌이는 동안 중국은 조용히 하나의 모델을 키워왔습니다. 기술로 무장된 통치 모델, 여기서 권력은 알고리즘으로 암호화되고 통치는 데이터로 강화됩니다. 그리고 지금 그 모델은 더 이상 중국 국경 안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것은 감시 카메라, 얼굴 인식 소프트웨어, 시민 점수 시스템, 인공지능과 함께 전략적 수출품이 되었습니다. 스마트 감시 모델, 국가 수준의 통제 기술. 세계 어느 나라도 중국처럼 대규모로 시민 감시 기술을 실행하지 않았습니다. 전국적으로 오억 칠천만 대 이상의 소 에이아이 카메라가 도시부터 오지까지 설치되어 있으며 얼굴 인식, 행동 추적, 음성 분석, 사회 신용 점수 시스템이 하나의 자동 통치 기계처럼 작동하고 있습니다. 시민의 행동을 평가하는 알고리즘은 대출, 여행, 취업, 교육 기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핵심은 중국이 이 모델을 혼자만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통치 기술을 전 세계에 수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대일로 프로젝트 내에서 중국은 철도, 항만, 발전소만 수출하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함께 수출합니다. 감시 카메라 시스템, 데이터 센터, 인공지능 감시 플랫폼, 전자정부 솔루션을. 프리덤 하우스의 보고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팔십 개국 이상이 중국산 감시 기술을 구매했습니다. 하이크비전, 다와 화웨이, 제트이 같은 기업들은 단순한 인프라가 아닌 시민 데이터 기반의 사회 질서 관리 시스템을 포함한 수백 건의 스마트 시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아프리카와 중앙아시아 일부 국가들에서는 현지 보안기관이 중국산 감시 기술을 사용해 기자들을 감시하고 야권 세력을 통제하며 검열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굳이 이념을 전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도구만 팔면 현지 정부는 자발적으로 그 모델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국가 이념에 따라 훈련된 에이아이, 오픈에이아이, 구글 딥마인드 등 미국이 오픈 에이아이 분야를 선도하고 있다면 중국은 완전히 다른 방향을 선택했습니다. 통제 가능한 에이아이, 경계가 있는 에이아이, 국가 운영을 위한 에이아이. 어니보 센스 챗, 텐센트 후니안 등 중국의 대형 언어 모델들은 다음과 같은 원칙 아래 개발되었습니다. 국가 가치를 침해하지 않는다. 반체제 사상을 생성하지 않는다. 사회 안정을 위해 봉사한다. 이천이십사 년 중국은 모든 생성형 에이아이, 즉 콘텐츠를 생성하는 인공지능에게 사회주의 핵심 가치를 따를 것을 법으로 요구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서구의 에이아이는 여전히 표현의 자유라는 가치에 묶여 있다면 중국은 에이아이를 정치적 도구로 전환시킨 겁니다. 정보와 대중감정까지도 통제할 수 있는 무기로 말이죠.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되면 세계는 지난 칠십여 년간 한 번도 본 적 없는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미국이 더 이상 글로벌 규칙을 단독으로 정하는 유일한 초강대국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총성도 없고 쿠데타도 아니며 군사 침략도 아닌 조용하고 논리적이며 거의 저항할 수 없는 방식으로 확장되는 영향력의 시대입니다. 미국이 몰락하는 이유는 그들 자신의 시스템 때문입니다. 미국은 정치적 내분, 정당 간 분열, 국가 부채 위기, 문화 갈등, 심지어 자국의 사이버 공간조차 통제하지 못하는 상황에 빠져 있는 동안 태평양 건너편에서는 중국이 멈추지 않고 전진하고 있습니다. 빠르고 집중적인 의사결정 구조, 임기와 무관한 장기 전략 정치 감정이 아닌 데이터와 에이아이로 운영되는 기술 관료형 경제. 미국이 정책 하나 바꾸는데 사 년, 사 년이 걸린다면 중국은 몇 달 안에 시행, 실패 수정, 전국 확산까지 실행해, 실행해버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중국은 미국을 대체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국이 유일한 선택지가 아니게 만들면 됩니다. 개발도상국들은 미국식 민주주의를 찾지 않습니다. 그들은 중국식 결과를 찾습니다. 정보 통제를 원하는 독립정부들은 중국의 인터넷 통제 모델을 벤치마킹합니다. 빠른 자본을 원하는 투자자들은 워싱턴이 아닌 베이징으로 갑니다. 그들은 어느 쪽에 서야 한다고 선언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더 효율적인 쪽을 선택할 뿐입니다. 그리고 만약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를 포함한 대다수 국가들이 그 모델을 따른다면 세계 질서는 이미 바뀐 것입니다. 미국이 동의하든 아니든 말이죠. 지정학의 지도가 매일 새롭게 그려지고 있다. 상상해보세요. 미국 달러가 더 이상 기본 통화가 아닌 세상 무역 경로가 더 이상 미국 항만을 거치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고 배우고 즐기고 쇼핑하는 모든 플랫폼이 중국에서 개발된 것인 세상. 규칙이 유엔에서 만들어지지 않고 일대일로 차관 계약서 위에서 정해지는 세상. 그 순간 중국은 미국을 굳이 이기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스스로를 빠질 수 없는 생태계의 중심축으로 만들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정말 패권 국가가 될 자격이 있을까요? 이천이십육 년이 반드시 중국이 패권을 선언하는 해에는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해는 세계의 나머지 대부분이 더 이상 미국이 아니라 중국이 설계한 질서 속에서 살아가기 시작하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천이십육 년 중국은 패권국이 될까요? 아니면 아직 시기상조일까요? 이것은 역사적 전환점일까요? 아니면 단지 전략적 착각일까요? 그리고 당신은 이 새로운 질서 속에서 어디에 서 있습니까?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생각할 만한 가치가 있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깨어날 수 있도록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시고 앞으로 이어질 지정학 분석 시리즈도 함께 해주세요.